전 하나도 안 나갔잖아.
응?
하나도 안 나갔잖아.
하루도 안 나갔다고?
하나도 한 번도 안 녹았어요.
하나도 안 녹았다고?
이빨이 시려운데? 이거 녹았다고?
이 정도면 많이 녹은 거예요, 근데. 원래 물회집 가면 이렇게 줘.
그래? 근데 이 정도는 회가 아니라 그냥 아이스크림인데? 상한 냄새 나지? 기분 탓인가? 냄새 맡아보니 아닌가? 안 씻고 영상 찍는 것도
처음인가?
아니, 저번에 글램핑에서
면이 얼어가는데.
면이 얼어간다고?
<laughs> 면이 이렇게 되잖아 지금.
너무 차가워. 이게 뭐야?
이거 봐봐.
약간 회 밑에다 까는 것 같이 생겼다. 이렇게 영상 찍었는데 이거 다 자를 거잖아 이제.
재미없으면 잘라야지.
아니, 사람들이 우리 이렇게 대화하는 거 보려고 영상 트는 건데 하이라이트 부분만 잘라내 버리면은 사람들이
재밌어 하지.
그런가? 맞아, 아까 본 게 이거야. DPR의 이안 Don't go insane?
Insane.
Insane. <laughs> 너한테 저번에 어디까지 봤지?
하세요.
뭐지? 귀신인가?
왜?
갑자기 불이 켜졌어. 물에 먹으니까 추운데?
맛있는데 근데?
왜 이렇게 바삭바삭해? 너무 우리의 리얼한 일상인데.
왜?
아니, 좋아서. 막 꾸밈 없는 영상 찍는 건 약간 처음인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각색이 들어가는 영상. 추워서 못 먹겠다.
그런 거라고?
아이스크림 퍼먹는 것 같아.
빵 먹을래?
빵? 이게 무슨 조합이야? 물회랑 떡볶이랑 빵이라니. 그것도 베이글 빵이라니. 이게 무슨 빵이지? 뭔지 모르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 추워?
응?
추워?
응. 되게 달다.
건포도인가? 오, 뭐야, 맛있겠다. 무섭다, 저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괜찮네.
썩어져 나는데?
오, 맛있네.
이거나 치워. 에휴.
오, 냄새. 오, 이. 오, 맞네. 냄새가. 벌써 냄새 미쳤는데?
아! 자, 이제 끝났시오.
게임 좀 그만.
같이 살면 게임하는 모습 아예 안 볼 거야?
빡빡했어?
좋아. <laughs> 내가 바라던 바야. 잘 때도 제발 날 좀 내버려둬. 자고 있는데 굳이 그냥 계속 건드려가지고 잠 깨우고. 아이씨, 그냥 진짜 때리고 싶네 진짜.
누가 들으면은 이상하게 건드리는 줄 알겠다. 좀 일어나. 아, 좀 그만 좀 누워있어.
아니 주말에 누워있으라고 있는 거잖아.
아, 핸드폰 게임 좀 그만하고. 그만 누우라.
왜?
<laughs> 앉으라고.
<laughs> 그것이
진짜 이씨. 이거 본 다음에.
볼 거야.
맛있겠다.
찍지 말고.
그만해.
찍지 말라고. 찍지 말라고. 손도 조그만한 게.
달려오게 그만하고.
아니 배달의 민족 킬라는 거잖아.
닮았네. 눈 좀 땡그랗게 떠. 아 진짜. 아 맞아. 룸 그거라 할까?
룸투어 나쁘지 않다.
그러니까 저희 집을 좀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예.
따라다라따.
그거 그냥 브금 넣으면 되니까.
네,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 거실이고요. 좀 작긴 하죠. 저희 집 유튜브 보고 있었습니다. 여기 거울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흰색이야 다.
우리 회사분이 우리 집 보고 약간 집착 광고의 집 같다. 아 그리고 요거는 이건 꾸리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맞아요.
여기가 주방이에요. 별거 없습니다. 이번에 새로 산 삼각대입니다.
맞아요. 말도 없이 사놓고는 막 되니 안 되니 하면서 있는 성질 없는 성질 다 냈던 거. 초롱입니다.
가봤다.
하와이.
가와이잖아. 빨리 일어나.
빨리 풀어. 내가 시켜줬잖아.
네. 저희 지금 팝콘이랑 음료수를 시켰어요.
바나나에 빠진 딸기 망고. 하나, 둘, 셋.
둘, 셋.
팝콘이랑
음료수 마시면서.
환승연애 볼 거야.
네.
거두절미하고 바로 봅시다.
네. 저희는 14화 중간부터 보고 있어요. 그래서 다들 술판인 거구나. 맨날 보면서 주정뱅이들인가 했잖아.
우리도 주정뱅이야. <laughs> 우리 시청자들도 우리 보면 쟤네는 주정뱅인가?
맨날 술 먹네.
저 봉투 넣는 거 보면은 항상 그런 상상을 해.
어떤 상상?
스태프가 봉투 누르고 빠르게 벨 누르고 튀는 거. <laughs>
LT? 뭐야.
여기도 너무 무미건조하다.
그러니까. 처음 봤다. 맨날 와가지고 되게 발랄한 모습, 맞아.
해맑게 말했어.
해맑기만 했는데 갑자기 되게 차갑고. 그리고 질투심이 되게 세구나. 저걸 또 신나가지고 저렇게 얘기하면 또 안 되지. 저걸 왜.
그러니까 나쁜 의도는 없는데 기분이 나쁘지 듣는 사람. 당신이 먼저 했잖아요. <laughs> 그래도 원하는 대로 다들 해주네.
그러네. 원하는 대로 안 해줘야지 재미없어.
한숨 잘 거야? 자자. 조금만 자고 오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Hello Dito hello. 이거 알아?
아.
네. Hello Dito hello. 짠. 저희 놀러 갑니다. 안녕. 가자. 안녕하세요.
음.
Meongkkul이네. 꿀.
너가 먼저 해야지.
여보가 먼저야. 멍이.
꿀입니다.
안녕하세요.
뭐?
저희는 오늘 일정 잘 끝내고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멍이가 개취했어요.
맞아요. 많이 취했어요.
너무 화딱지 나네요.
버스는 이미 끊겼고 택시 기다리는 중입니다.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제발 스텝 좀 그만 밟아.
<laughs> 왜?
짜증나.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옆에 계신 분처럼 술 드시지 마세요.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예. 예.
안녕.
다들 음주 가면은 적당히.
손 흔들어 주세요. 안녕. 안녕.